자, 필수예제 10번 지수 법칙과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식의 값 구하기 2래요. <laughs> 자, 힌트는 A는 이렇게 힌트를 줬어요. 여기까지 힌트고 얘를 묻고 있네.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하고 싶어? 먼저 얘는 특별하게 막 어찌어찌 하면 나와. 어찌어찌 할까? 어찌어찌 하고 싶을까? <laughs> 여기 A지? 힌트 A 줬는데 여기 A 최고차항에 관심을 두세요. 3차야. 그치? 그래서 얘를 A를 세 번 곱하자고. 3차 하자고. 그러면 이 옆에 있는 우변에 있는 얘도 덩달아서 3차를 해줘야지 맞겠지, 그치? 이렇게 3차 해준다고. 그럼 이거는 이 공식은 곱셈 공식에서 A 플러스 B의 3차 이거 하는 거야. 이거 할 때는 3차 플러스 3a 제곱 b 플러스 3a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인데 이거 잘 안 쓰지? 이건 그냥 전개하는 것 뿐이야, 그치? 실제로 곱셈 곱셈하면 이거 잘 안 쓰고 어떻게 이걸 모았던 거 a3 플러스 b3 플러스 3ab a 플러스 b 얘를 많이 씁니다. 알겠죠? 요거 외워두세요. 자, 이런 식으로 한번 A의 3 그대로 있고 얘를 이렇게 푼다고. 여기 있는 얘를 여기 있는 걸로 푼다고. 그러면 2의 3분의 1의 3 플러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3 플러스 3ab 두 개 곱하면 역수관계니까 없어지고 3의 2의 2가 아니지 3의 2의 <laughs> 3분의 1 플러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 ab 이거니까 그치? 이렇게 쓰겠지. 자, A3은 얘는 2, 그치? 얘는 2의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플러스 3. 요거 풀지 마세요. 요게 어디 이용하냐면 얘가 누구니? A 그대로잖아. 힌트 보세요. 요거 A 그대로죠? 그렇죠? A로 바꾸겠습니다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A는 A대로 묶어줄게. A 넘깁니다. A3 마이너스 3A 하고 얘는 2 더하기 2분의 1이죠. 실제 계산하면. 그러면 2분의 5가 되겠네요. 누가? A의 3. 여기서 정리해야겠다. 얘가 2분의 5라고요. 정리하니까. 됐죠? 자, 이제 문제 한번 풀만 하겠다. 그치? 뭐 하니? 지금 2a의 3승, 2a의 3승 마이너스 6a. 이거 2a 마이너스 3, 2a 3승 마이너스 6a니까 요 양변에 뭘 곱해주면 되겠니? 이쪽 양변에 2를 곱해주면 되겠네. 2를.
그러면 2를 곱해주면 2a의 3 마이너스 6a가 나오고 얘 약분해서 5네. 아하, 따라서 2a의 3승 마이너스 6a 플러스 5는 여기까지 5죠. 5 플러스 5이므로 10이 되겠네요. 어렵지 않죠? 할만하지, 그치? 이거 몇 번 풀어놓으면 아주 쉬운 유형의 문제에 들어갑니다.